라팟으로 헤라이스 강림 가볼게요.
어쨌든
원래 저는 수속에 헤라이스를 많이 쓰는데 뭐 헤라이스를 잡으러 가는 거니까 헤라이스는 뺐고요.
네. 이야기다.
그 다음에 뭐 또 뭘 코멘트 해야 되나. 목속 서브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 되면 상관없는데 스펙이 안 될 경우에 힘해가 3층을 한번 버티게 해주잖아요. 그래서 좋아요. 1층은 그냥 가차없이 발동되는 대로 발동하고, 만약에 16배밖에 발동 안 되면 얘부터 점사해서 잡으세요. 왜냐면 리프 바인드는 걸려도 16배를 발동해서 데몬을 마저 정리가 가능한데 라이트 바인딩은 걸리면 이제 끝이죠 뭐.
드디어 DK 가는
드디어 밴을 합니다.
그래서 중계는 저희끼리도 얘기가 나왔을 때
다음에 2층에서 얘가 나오면 좀 짱나는 편인데
거의 그럴만 싶을 정도로
발동은 하지 말고 회복 드랍 수급하면서 그거 해야 되거든요. 발동을 안 하면서 또 콤보는 적당히 넣어야 돼서 좀 빡세요.
오, 야, 끝까지 완벽해요.
야, 예상
아야,
그렇죠.
예, 심지어 아스로 전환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
이러면 곤란하지.
네.
준혁 선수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카메론스와 DK.
뭐 교환을 이런 일이 처음이어가지고 앨리스가 살았어요.
살았어요.
앨리스 리신을 나눠 먹는 구도로 갑니다.
네.
아, 이거 망했어요. 원래 이거 모으고 와야 되거든요, 힘에. 하, 지금 한 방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. 근데 다행히도 이제 드랍이 다 있어가지고 예, 발동만 하면 문제는 없네요.
자신감이
근데 발동하기가 만만치 않아 보이죠?
리신과 나오는 구도.
불드랍 왜 이렇게 뭐냐?
레네토 픽하면 트레이스에게 밀리지 않는다. 네. 트레이스가 뭐 아트록스의 통화로 내가 레네토를 이길 수 있다.
그렇죠. 그리고
아, 목드랍도 뭐라. 아,
과연 이 레넥톤을 상대로 어떤 샵을 꺼내들게 될지.
어? 목드랍 뒷구네.
뭔가
원래 깨면 뒷구라는 거죠. 에키는 어차피 모아가야 되거든요.
요즘 다크가 좀 보기 시작했는데 다크는 또 안 어울리는 트레이스랑.
네. 그렇죠.
지금 가장 어울릴 만한 건
어떻게 하지? 그냥 뭐 대충 항상 드랍 다 있게 유지하면서.
수비해야 되는 챔피언이라 문제의 픽을 또 봐야 되거든요.
못 깨네. 그냥 대충 깨자.
아니에요, 랜드는 챔피언이.
어차피 위에서 또 나올 테니까.
그리고 과연
에키 모았죠. 그럼 뭐 그냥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.
없어 보이긴 했습니다만은
그만큼 좀 셀러는 보기 좋은 건 아니에요.
그렇죠. 일단 다 슬래시를 보여줍니다. 그래서 상대의 다른 라인을 좀 더 붙여보는 선택입니다.
네. 원래는 뭐 리신 세트를 할 수 있어요.
그럼 여기는 지금 발동 드랍이 없는데 어차피 그게 길잖아요. 턴이 기니까 그냥 16배 발동으로도 잡을 수 있어요. 턴 안에 16배만 꾸준히 발동해도.
얼마든지.
미군은 상점이기 때문에 미군을 통으로 오,
그렇죠. 미군이 시작했던 선수 여기는.
미군이 말이죠. 미군이 아무래도 나쁜 픽은 아닌데 이게 슬래시 때문에 안 돼요.
네.
미군이 슬래시 하나에 정말 매력적인 챔피언이기 때문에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챔피언이죠.
그렇죠. 자, 미군과 미술도 좀 고민을 하고 있고.
네. 그리고 미군 선수
잡아주시고, 헤라이스는 이렇게 쓰고,
그 가 만나면서 있기 때문에
이거 45배 두 번만 발동하면 되거든요.
상황입니다. 그리고 서폿을 꺼내서
그냥 저 이거 드랍 관리한 다음에 CTW 쓸게요.
한 번 아스 선수가 좀 그 단단한 서폿을 좋아해가지고 그렇죠?
어야.
유닛 서폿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나요?
그라가스.
이게 드라가스가 나와야 이길 게 문제인데요.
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다른 선수가.
한 번 더 관리하고 싶다.
이분하고 하긴 하지만
야, 좀 뻘짓. 어아!
카드가 이제 룬드정 선수인데 네.
뭐야? 힐 드랍 하나 깨려고 한 건데.
자야 좋네요. 네. 요거만 맞췄어요, 이런 느낌. 이게 보호막은 사실 가장 격투가 무기가 되는 게 회자가 되는 거죠.
이게 빛두셋에 목두셋이라서 아마 one shot 날 거예요.
안 어울리지만
목셋셋이네.
모르죠. 네. 눈으로 갈라보면서 이길지도. 그렇죠. 지금까지는 안 어울리죠. 선수
네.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에키 민 다음에 발동 드랍 있으면 발동하세요. 저는 그냥 뻘짓한 거예요, 뻘짓한 거.
할 수 있어요.
뭐 뒷구도 좀 포함된 인간적인 영상이네요.